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축복이 어떤 상황에서 우리 인생에 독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요단 동쪽 땅을 달라는 요청을 했어요. 사실 이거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민족이 분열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벌하실 수 있는 굉장히 위기 상황이었죠. 사십 년 광야 생활처럼요. 자, 그 두 지파가 그런 요청을 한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축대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단 동편 땅이 너무나 좋은 목축지다 보니까 어, 뭐 재산도 너무 많고 그냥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굳이 내가 전쟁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갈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 물질적인 관점으로 보면요, 굉장히 지혜로운 선택이죠. 그렇지만 우리는요, 그런 물질적인 세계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계산이 안 나오는 그 가나안 정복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그 메리트가 있는 그 땅을 보고 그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오히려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에 대한 모세의 반응과 또 해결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육 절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동족 이스라엘은 전쟁하러 나가는데 당신만은 여기에 머물러 살겠다는 말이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주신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동족의 사기를 꺾으시오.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당신들의 아버지들 더러 그 땅을 살펴보고 오라고 하였을 때 당신들의 아버지들도 그렇게 하였소. 그들은 기껏 에스골 골짜기까지 올라가서 그 땅을 둘러보고 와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사기를 떨어뜨려 주님께서 주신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없게 하였소. 자, 모세는 그들의 요청을 듣고 아주 강하게 말하죠. 사명 대신 안정을 택한 그들의 행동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의 사기를 꺾는다고 말해요. 또 그들의 행동이 그들의 아버지 사십 년 전 가나안 정탐을 한 후에 어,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다 라고 고백하며 아, 못 간다고 막 얘기해서 결국은 일 세대가 가나안 정복을 못하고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그 사건하고 동일한 지금 주장을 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때 그들의 아버지가 했던 그 행동하고 지금 그들의 행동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들도 동일한 반역 행위를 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때는 지금 각 지파별로 열두 명이 갔잖아요. 그 중에 열 명이 돌아와서 아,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한 거에 온 이스라엘이 동요했잖아요. 근데 지금 두 지파, 그것도 사람이 많은 두 지파가 지금 막 이렇게 흔들리고 있으니까 온 이스라엘에 미칠 파급 효과는 뭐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십 절. 그리하여 그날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이렇게 맹세하셨소. 그들이 나를 철저히 따르지 아니하니 이집트에서 나온 이들 가운데서 지금 스무 살이 된 사람으로부터 시작하여 그 위로는 어느 누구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약속한 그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다. 다만 그나스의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나 주를 철저히 따랐으므로 예외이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못된 짓을 한 그 세대 전체가 다 죽을 때까지 사십 년 동안이나 그들을 광야에서 떠돌게 하셨어. 진짜 무서운 얘기예요. 그들이 지금 광야 생활을 한 이유, 그들의 부모 세대가 한 명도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한 이유, 하나님이 사명 감당하지 않는 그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지 않겠다는 거죠. 그들이 막 못 간다고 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우리 자식들 지금 애굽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지금 광야로 다 끌어내서 죽일 생각이냐 이랬잖아요. 가나안으로 보내서 가나안의 뭐 그 거인들에게 다 죽일 생각이냐 이랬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니네가 죽을 거라고 얘기했던 그 세대, 광야 이 세대들을 데리고 내가 가나안 정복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말씀대로 광야 일 세대가 다 죽기까지 기다리셨다가 지금 이제 가나안 정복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이 시점에서 지금 두 지파가 또 그렇게 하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렇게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니네의 살 길은 지금 또 여기 예를 든 것 같이 여호수아와 갈렙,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얘기했던 그들만이, 사명 감당하겠다는 그들만이 살아남았고 그들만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니네가 앞으로 정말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꿈을 함께 꾸면서 사명 감당할 때만, 순종할 때만 살 수 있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참 이런 걸 보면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 수 있죠. 나 한 사람의 불신앙이요, 사실은 불쏘시개처럼 전체를 독려하면서 전체 사명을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여러분의 위치가 리더십이 있다면요, 그 여파는 더 크겠죠. 자, 십사 절. 그런데 이제 당신들마저 당신들 아버지들을 따라서 같은 무리의 죄인들이 되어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더욱더 진노하시게 하셨소. 당신들이 주님을 따르지 않고 돌아선다면 주님께서는 다시 이 모든 백성을 광야에 버려두실 것이오. 우리 백성 모두가 멸망하면 그것이 바로 당신들 때문인 줄 아시오.
와, 진짜 이 공동체에서 한 사람의 역할, 한 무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르우벤과 갓지파가 걷고 있는 길이 불순종의 길이고 그 길은 결국 또다시 불행한 역사를 반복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진짜 공동체 안에서 나의 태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들어요. 사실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안에서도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너무 크잖아요. 한 사람만 정말 좀 이렇게 <laughs> 삐딱선을 타도 온 가족이 상심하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기가 참 어렵잖아요. 특히 그 위치가 부모일 때 그거는 뭐 더 영향력이 커요. 뭐 회사에서나 뭐 작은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오이 패밀리 예를 들면, 제가 오이 패밀리 예를 많이 들지만 정말 본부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연합하지 않고 뭔가 이렇게 삐딱선을 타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가기 힘들 거예요. 적은 인원으로 큰 일을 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으로 바로 서 있고 매일 같은 말씀을 묵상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방향을 보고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 서로를 위해서 정말 중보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축복은 사명의 도구이다. 정말 축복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도구예요. 근데 그 축복이 목적이 될 때 그것이 우리의 걸림돌이 되고 오히려 불행의 시작이 돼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 내 선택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자. 뭐 나 하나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사실 한 사람은 그 공동체 안에 유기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한 군데가 아프면 그냥 온 몸이 다 쑤시고 아픈 것과 같이 나 한 사람이 공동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생각을 하면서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해요. 여러분이 속한 가정, 작은 공동체, 회사, 교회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위치를 재점검하며 내가 걸림돌인가 디딤돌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세 번째, 불순종은 아픈 역사를 반복하게 만든다. 진짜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은요 정말 집요하시고 우리보다 <laughs> 우리하고 뭐 비교 안 될 정도로 정말 뭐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자녀가 잘못되기를 결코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말 고쳐야 되는 거를 고칠 때까지 끊임없이 <laughs> 다듬으세요. 근데 내가 그 불순종, 어떤 그 나의 연약함을 고치지 않으면요, 그 패턴이 무한 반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말 할 때 하나님이 그 사인을 주실 때 우리는 그 빨리 막 각오하면서 고쳐야 돼요.
내 인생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 아픈 역사가 무한 반복되는 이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다시 한번 말씀 앞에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오늘 하루도 순종하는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